여러분, 혈액순환은 우리 몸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혈액이 원활하게 돌지 않으면 손발이 차고 두통, 피로, 심지어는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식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두 가지 식재료, 바로 양파와 마늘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양파와 마늘이 왜 혈관 건강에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 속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양파는 특히 생으로 먹을 때 효과가 더 크지만 위에 부담이 된다면 살짝 익혀서 먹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점도를 낮춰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또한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마늘은 혈액을 맑게 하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가 있어서 손발이 차거나 자주 피곤한 분들에게 좋습니다. 양파와 마늘은 서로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양파는 플라보노이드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마늘은 알리신으로 혈류를 원활하게 돕는 거죠. 즉, 양파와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양파는 샐러드에 생으로 넣어도 좋고 볶음이나 찜 요리에 곁들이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마늘은 으깬 후 10분 정도 두었다가 조리하면 알리신 성분이 더 잘 살아납니다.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구워서 먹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양파의 케르세틴과 마늘의 알리신, 이 두 가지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심장과 뇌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천연 식재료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식탁에는 양파와 마늘이 올라와 있나요? 작은 반찬 하나라도 꾸준히 드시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